어, 오늘 저와 여러분이 읽은 본문은 속죄제에 관한 규례를 갖다가 좀 더 보충을 하고 있습니다. 좀 더 보충을 하고 있는데 잘 보시면은 이 본문에 거룩이라는 단어가 상당히 여러 번 등장을 합니다. 그래서 한번 어, 이 본문 짧지만 보시면은 이십오 절에 보면은 이렇게 한 세 번째 줄에 말합니다. 속죄제 제물은 지극히 거룩하니. 자, 이 번역을 보면은 속죄제 제물이 거룩한 것으로 이렇게 번역이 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요 거룩과 관련돼서 마무리되는 이십구 절을 보시면은 끝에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것은 지극히 거룩하니라 해서 그것도 속죄 제물인 것처럼 보이는데 사실은 이게 그것이 사실은 이게 제사, 어떻게 보면 속죄 제를 말하는 건지 제물을 말하는 건지 그것이라고만 돼 있어요. 그래서 이것은 어떤 게 막 그것이냐라는 게 아니고 이것은 후렴구입니다. 후렴구. 우리가 보게 되면은 제사가 딱 마무리될 때 이렇게 말하죠. 어, 여호와께 드려 향기로운 냄새, 이것은 여호와께 향기로운 냄새니라 라고 이렇게 후렴구처럼 돼서 마무리되는 것처럼, 그래서 원문에는 이십오 절도 속죄제 제물은 지극히 거룩하니라 이렇게 되어 있지 않고 맨 끝에 똑같이 이십구 절처럼 그것은 지극히 거룩하니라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거를 이십오 절에도 끝에 그것이 그것은 지극히 거룩하니라, 이십구 절도 그것은 지극히 거룩하니라 이렇게 똑같은 문구로다가 앞뒤를 세팅해 놓고 그 가운데 도대체 무슨 거룩을 말하려고 하는지 이십육 절과 이십칠 절에 말을 하고 있습니다. 한번 보시면 이십육 절에 보면은 어, 끝에 보면은 곧 회막뜰 거룩한 곳, 그러니까 우리가 제사, 제물을 다룰 때 어디서 해야 되느냐? 거룩한 곳에서 해야 되는 거예요. 거룩한 곳에서. 제물이 거룩한 게 아니라요, 거룩한 곳에서 그 제사를 감당해야 되는 겁니다. 그래서 오늘 이십칠 절도 보면은 이렇게 말합니다. 이십칠 절 보시면은 그것을 거룩한 곳에서 빨 것이요, 피 묻은 옷을 갖다가 거룩한 곳에서, 그러니까 뭘 말하느냐? 다 이것을 행하는 장소가 거룩한 장소여야 된다는 거예요. 거룩한. 그래서 이 제물이 왔기 때문에 거룩한 장소가 되는 게 아니고요, 거룩한 장소에서 그것을 행해야 되는 겁니다. 여기 보면은 이십구 절도 보면은 이렇게 말합니다.
제사장인 남자는 모두 어, 그것을 먹을지니 그것은 지극히 거룩하니라 이렇게 말합니다. 여기에 보시게 되면은 그래서 어, 이 모든 것들이 어찌 보면은 어, 보게 되면은 예, 이 거룩하다는 것이 고기 때문에 그런 것이 아니고 거룩한 곳, 그 사람이 거룩해야 된다는 겁니다. 제사를 할 때. 그래서 이십칠 절도 다시 한번 보시면은 이렇게 말합니다. 이게 참 우리가 오해하기 쉬운데 잘 보시면은 그 고기가 접촉하는 모든 자는 거룩할 것이며 이렇게 말합니다. 그 고기가 고기 죄송합니다. 고기에 접촉하는 모든 자는 거룩할 것이다. 이렇게 말하는데 고기가 닿으면은 거룩해지는 게 아니고요. 이 고기를 제물을 다루는 자는 거룩한 자여야 된다는 거예요. 거룩한 자. 그래서 오늘 이 구약에 보게 되면은 제물이 아니고요. 제물을 다루는 곳이 거룩해야 되고, 그래서 회막이라는 거룩한 장소, 그리고 거 제물을 다루는 제사장, 거룩한 사람, 이런 사람들의 포커스를 맞추게 됩니다. 그래서 모두 보면은요, 다 이미 거룩해 있고 거룩한 사람, 거룩하게 되어진 것, 이런 것에 중심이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그곳에서 행해져야 된다는 거죠. 그런데 이게 구약이라는 겁니다. 근데 신약에 오면은 이게 바뀌어버리게 됩니다. 어떻게 바뀌느냐? 원래부터 거룩한 게 아니에요. 원래부터 거룩한 곳이 있고 속하고 세상적인 것이 있는 것이 아니고요. 기준이 바뀌어버립니다. 기준이 바뀌어버려요. 그래서 구약에는 거룩하게 된 곳에서 이 제사를 해야 됩니다. 그리고 거룩한 사람이 이 마지막 마무리를 다 잘해야 되는 것입니다. 거룩한 사람이 이 고기도 처리를 해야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제사장 계급들이겠죠. 근데 신약에 오면서 예수님이 오시면서 어떻게 되느냐? 특정하게 거룩한 자가 정해진 게 아니고 특별하게 거룩한 장소가 있는 것이 아니고요. 이제 번제물이 되어지신 예수님이 닿는 곳이면은, 구약과는 반대로 예수님이 닿는 곳이면 그곳이 거룩한 곳이 되어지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이 함께하게 되면은 그곳이 빈들이 되었던, 그곳이 그냥 평범하게 사람들이 살아가는 평범한 집이던, 그리고 그것이 심지어는 무덤가가 됐던, 그곳에서는 하나님의 역사가 나타나는 거룩한 곳이 되어지게 됩니다. 반대로 유대인들은 특별하다, 거룩하다 여겼던 곳들은 더 이상 거룩하고 특별한 곳이 아니에요. 회당, 성전. 오히려 거기에는 범죄함과 더러움만이 더 있게 되어집니다.
여러분, 그래서 오늘 여기에 중요한 것은요, 예수님이 계시기 때문에 특별하고 거룩한 날이 되고, 예수님이 계시기 때문에 그곳이 정말로 그곳이 나에게 있어서 특별한 장소, 특별한 곳이 되는 것. 그리고 평범한 일도 오늘 그 예수님이 함께 하시기 때문에 평범한 일이 아니라 특별한 일이 되어진다는 사실입니다. 오늘 우리는 우리가 살아가는 삶에 있어서 지난 날들의, 지난 육 일의 삶은 특별한 날이 아니에요. 그것은 내가 그냥 세상에 살려고 그냥 어쩌다 보니까 세상에서 살아남으려고 하는 몸부림치는 날이고, 일주일에 한 번 예배당에 올 때만이 거룩한 날이고 그냥 거룩한 곳이고 거룩한 일이에요. 나머지 육 일은 그저 내가 살아가기 위해서 우리는 그렇게 살 때가 너무 많다는 겁니다. 여러분, 그러나 오늘 우리가 다시 한번 잘 기억해야 될 것은 예수님이 계시기 때문에 이 어렵고 힘든 날이에요. 날, 나날들이고, 그리고 어렵고 힘든 이 곳에서 내가 버텨내야 되는 그러한 모습이에요. 그럴 때 내가 어떻게 이겨나가느냐? 오늘 하루도 잘 때웠다. 오늘 하루도 내가 어쨌든 잘 때워서 마무리했다. 이렇게 사는 게 아니고요. 이번 한 달도 내가 그저 잘 때워서 잘 넘어갔다. 아, 이게 아니고요. 오늘 힘들고 어렵고 고달프고 너무나 끝없어 보이는 그 길을 일직선을 가는 것 같다 할지라도 오늘 예수가 함께 하시면은 이 달이 복된 날이에요. 이 달이 특별한 날이에요. 다시 오지 않는 이 삼월이, 이십이 년도의 삼월이 나에게 소중한 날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중요한 거, 우리가 어떻게 바뀌었느냐는 것을 알아야 됩니다. 오늘 이 신약에 예수님과 함께 살아가는 자들에게 있어서 중요한 것은 어렵지만 힘들지만 바로 예수님이 나와 지금 함께 하시기에 이 순간이 나에게 소중한 날이다. 이것을 꼭 기억하셔야 돼요. 그래서 힘들고 어렵지만은 예수님이 지금 나에게 함께 하시기 때문에 어떤 달도 다 그렇지만 이 삼월 달도 역시 막 들려오는 뉴스에는요, 막 그냥 불안하게만 만드는 요인들이 너무나 많아요. 어찌할지 모르겠고 유가는 뛰고 전쟁은 일어나고 전염병은 창궐하고 나의 일터의 모든 것들은 다 올라가고 물가는 치솟고 들리는 소리마다 다 그래요. 그러다 보니까 이 시간들이 나에게 소중하다는 걸 잊어버려요. 예수가 함께하는 이 달이 저와 여러분에게 소중한 달인 것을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사람들은 이렇게 말합니다. 나중에 뭐뭐가 좋아지면은 제가 뭐뭇을 하겠습니다. 나중에 뭔가 좀 나아지면은 제가 뭔가를 하겠습니다. 여기 조금 더 젊은 우리 어떤 일하고 뭔가를 계획하시는 분들, 내가 조금 저기에 그때 돼서 내가 어떤 일을 하게 되면은 그때 잘하겠습니다. 저도 이제, 이제 중년을 이렇게 후반을 가는데요.
그렇게 하면은요, 그때가 되면은 똑같은 소리 또 합니다. 나중에 가서 제가 뭐뭐 잘하지요 하나님. 절대로 잘할 수가 없습니다. 지금을 거룩하고 소중하게 여겨서 내가 이럴 때는 밑에까지 내려가서 하나님이 기도하라는가 보다. 기도해야 돼요. 내가 준비가 부족한가 보다 하면은 내가 뭘 준비해야 될지 하나하나 차곡차곡 쌓아가야지만 나중에 그것이 그때가 되었을 때 하나님, 정말로 하나님께서 그때를 소중히 여기고 그때를 준비하니까 저에게 이렇게 하나님이 또 쓰시는 때가, 또 이렇게 어려웠던 나의 사업장을 일으키시는 때가, 내가 구하였던 그 일터가 나에게 또 하나님이 허락하시는군요. 그곳에 가는 자는요, 거기서도 소중히 여기고 특별히 여기고 거기서도 준비할 때와 같이 또 잘 감당하게 됩니다. 오늘이 소중히 여기고 오늘이 귀하게 여기고 오늘이 거룩히 여겨야 됩니다. 그게 안 되면은 저 멀리에도 소중하게 특별하게 거룩하게 다가오지 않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